주간운세 영상 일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타로카드 운세는 한 주에 세 개의 주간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세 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떨어지는 평판과 겁 많은 느낌이 교차합니다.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조언을 듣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면 근심이 해결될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신중한 판단으로 미뤄둔 일을 처리하세요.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 큰 성취가 기다립니다. 두려움을 떨쳐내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이번 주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넉넉한 가정과 사회적 명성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서로의 이해와 협력이 강조되며 함께 협력하며 성취할 수 있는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행복과 만족을 추구할 수 있는 훌륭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번 주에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매료시킬 수 있으니 자유롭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에게 충실한 준비를 하면 행복한 연애가 가능할 것입니다. 주간 금전 운세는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안 좋은 운명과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정을 내릴 때 주변의 조언과 정보를 활용하세요. 특히 금전 관련 투자와 거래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돈을 보호하고 잘 관리하는 습관을 유지하세요. 어려운 시기일지라도 절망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해보세요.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